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우리 월드코인이 8,400원의 매수 타점 제가 강조해드린 다음에 이 고점 가격 13,000원의 저항대를 돌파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시해드렸던 목표가 15,000원까지 장대 양봉을 기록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이 매물대를 돌파한 자리, 이 기준 캔들 기준으로 얼마까지 상방 봐야 되는지, 또 눌렀다가 반등한다면 여러분들 또 수익 낼 수 있는 재공략 타점, 추가 매수 타점들 오늘 체크해 드릴 거니까요. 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전고가를 돌파하는 구간에서의 우리 월드코인 보유자분들 계좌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인 월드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2024년도 역대급 불장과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저는 아직도 수익을 못 내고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3월 5일 화요일에는 리스크 코인의 타점을 2390원 밑에서 공략을 해드렸는데 24시간 만에 100% 넘는 목표가를 초과 달성하는 폭등이 나오게 됐습니다. 자, 차트 보면서 어떻게 100%의 상승이 나왔는지를 보면요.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하고 눌림목 구간에서 N자 패턴의 D 구간에서 타점을 잡았을 뿐인데, 자, 세력들이 강하게 이제 가격을 끌어올리면서 2,400원 정도에서 4,900원까지 하루 만에 플러스 100%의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요. 자, 2천만 원을 매매했다면 2천만 원의 수익이고 1억을 매매했다면 1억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제가 어떤 코인을 또 공략을 해드렸죠? 바로 골렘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3월 3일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오는 골렘 코인의 타점을 공략해드렸고 700원에서 공략했었던 골렘 코인이 하루 만에 또 50% 정도의 폭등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밈코인들 폭등하고요, 뭐 시바이누 코인, 도지코인, 강아지 코인들 정말 강아지처럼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들 속에서 잘 올라타면 하루 만에 50%, 100%씩 크게 수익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자, 골렘 코인도 시세 분출 이후에 눌림목 구간에서 타점 잡고 공략을 했더니 바로 다음날 어디까지? 1,070원까지 700원 매수가 대비 하루 만에 50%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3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면 하루 만에 1,500만 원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매수했었던 타점까지 한 번 더 뺐다가 뭐가 들어오면 거래량과 수급이 들어온다면 여기서 다시 한번 큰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의 수급이 어디로 들어오는지 이슈들, 공시 내용들 같이 실시간으로 점검하면서 단타로 50%, 100%씩 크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네, 대한민국 1등을 의미하는, 대한민국 상위 1%를 의미하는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 이번에 반감기 앞두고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급등 코인들에 대한 추천 문자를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월드코인은 챗 GPT를 개발한 오픈 AI CEO 샘 알트만이 이끄는 프로젝트로 인공지능 관련된 이제 테마로 부각이 됩니다. 이제 새벽 시간에 엔비디아가 이제 폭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AI 반도체 이쪽으로 시장에 글로벌 수급이 몰려가다 보니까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밈코인과 그리고 AI 테마가 3월달 상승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자, 월드코인의 시가총액이 2조 원을 지금 돌파하면서 신고가 구간으로 접어든 상황인데요. 자, 보면은 우리 비트코인의 방향성 또한, 자, 요렇게, 자, 비트코인의 방향성 또한 여기 지금 69,000불 달러의 과거의 저항들을, 자, 돌파 시도하는 모습입니다. 여기를 뚫어내면 추가 상방, 저는 85,000달러에서 87,000달러, 그리고 9만 달러까지도 이제 반감기 앞두고 추가 시세 분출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비트코인, 네, 신고가 자리에서 우리 월드코인은 빗썸 차트 기준 제가 제시해드렸던 이 13,000원의 저항대를 돌파한 순간, 자, 목표가는 2차 15,500원 캔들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지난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8,400원 여기 밑꼬리 캔들 미친듯이 물량을 쓸어 담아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 드린 가격 대비 벌써 지금 80% 정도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지금은 13,000원의 목표가를 초과 달성했고 그 자리를 깨지 않고 반등하면 목표가 15,500원 가격을 2차 목표가로 여러분들이 추가 시세 기록하는지를 체크하셔야 된다. 그리고 여기를 뚫어내고 바로 갈 수도 있지만 눌렀다가 조정받고 N자 패턴으로 시세가 나오게 된다면 이 눌림목 구간 저점 매수 기회를 우리 구독자분들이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3차 목표가, 자, 여기 2만원, 그리고 만약에 15,000원 뚫어내면 2만원까지 홀딩. 근데 눌렀다가 반등하면서 추가 시세 분출 시 2만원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 못하면 매도, 다시 15,500원 반등할 때 재공략해서, 네, 추가 목표가는 어디까지? 자, 25,000원에서 27,500원까지 이제 현 시점 우리 인공지능 광풍의 이런 파동을 이용한 고가 매도 전략 25,000, 27,500을 일단은 전략 세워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드코인 보유자분들 목표가는 15,500원, 그리고 2만, 그리고 15,000원에서 12,700원 가격을 목표가로 설정해서 여기까지 여러분들 고가 매도 전략 잘 세워가시면서 수익 실현 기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제 15,500원 이제 꺾일 때 매도, 그리고 눌렀다 반등할 때 이제 추가 상승 노려보시고, 여기서 또 꺾이면 매도, 또 반등할 때 여기까지 이제 상방 열려 있으니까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가 시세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고점 매도 전략 잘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시점 기준 지지선, 그리고 아직 물량을 지금 따라잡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을 좀 점검해 드릴 건데, 자, 먼저 첫 번째, 자, 이번에 비트코인이 무너질 때, 자, 비트코인이 한번 무너졌었죠. 여기 지금 차트 보면, 자, 비트코인 차트 기준, 여기 비트코인 차트 기준 이 58,000불 정도까지, 59,000불 정도까지 비트코인이 한번 무너졌다가 현재 다시 전고가를 돌파 시도하고 있는데, 이 무너졌다 반등하는 이 타이밍에 월드코인의 저점이 얼마였느냐? 대략 8,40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월드코인 이제 보유자분들이 이 윗꼬리 구간에서 꺾여서 지지선을 깨면 수익 챙기고 나중에 8,400까지 뺐다 반등하는 기회가 다시 온다면은 여기서는 미친 듯이, 그냥 뭐 미친 듯이 그냥 진짜 눈 돌아가가지고 여기서 베팅해가지고 다시 한번 추가 시세를 노려본다면 50%에서 80% 정도의 또다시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가 또 이 밑꼬리 타점이기 때문에 요 8,400원 가격은 꼭 여러분들 활용해서 투자 수익의 기회를 잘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시세 분출하고 거래량 터지고 눌림목자리 반등 나온 캔들 얼마예요? 자, 9,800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9,700, 9,800, 8,400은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요 자리 반등할 때 매수, 요 자리 반등할 때 미친 듯이 매수해서 물량 확보해 가셔도 되겠고, 현재 이제 5분 봉상의 차트를 봤을 때, 자, 3월 9일 이제 대량 거래 유입되면서 매물대를 뚫어내면서 시세 분출했는데요. 거기서 가격을 방어해준 자리가 자, 12,000원, 그리고 이제 시세 분출 이후에 다시 12,700원을 또 지켜주면서 이제 시세가 나왔던 것으로 확인이 되고, 또다시 최근에 이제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이 저항대 13,000원 캔들을 또 돌파하면서 이제 추가 시세 분출을 하고, 그리고 나서 지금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오고 있는 자리가 13,900 그리고 13,500 캔들입니다. 그래서 현 시점 뭐 단기적 관점에서는 자, 13,900원 가격을 단기 이제 지지선으로 잡고 이 자리를 안 깨고 반등하면 홀딩한다. 그리고 안 깨고 반등할 때 단타로 접근해서 기술적 반등을 노려본다. 이렇게 좀 전략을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2차 지지선은 저는 13,000원 체크해 드리고요. 그리고 3차 지지선, 자, 12,000원 캔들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차 지지선, 2차 지지선, 3차 지지선 반등 예상 지점에서 실제로 저점 다지고 반등하는 타점 밑꼬리 구간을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기회, 단타, 눌림목, 저점 매수 기회로 활용하시고요. 주요 지지선을 이탈하면서 낙폭이 확대된다면 밑으로 어디까지? 자, 8,400에서 9,400까지 한 번 더 조정 파동 나왔다가 반등 나오는 타점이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진행하기 좋은 구간이니까 이 부분도 잘 활용해서 월드코인, 우리 고가 매도 목표가, 그리고 지지선, 이제 조정 시 반등 구간에서의 재공략 타점까지, 추가 매수 타점까지 잘 설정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월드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는데요. 실시간으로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함께 전략 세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월드코인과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함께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종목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종목들 따라잡아야 될지, 지금 보유 중인 종목들을 더 보유해야 될지 고민이 됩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여러분들의 사연 문자로 남겨주시면 진단 도와드릴 거니까요. 카톡방에 입장하셔서 보유 중인 코인들에 대한 고민들 진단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요. 최근에 거래 재개 직후에 200% 정도의 상승을 노려본 우리 플레이드 코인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빠르게 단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오늘의 코인으로 2월 29일 거래 재개 직전에 여러분들께 시초가로 물량을 매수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던 우리 추천 코인이었습니다. 자, 거래 재개 직후에 만들어진 220원 가격 대비 660원까지 하루 만에 200% 정도의 단타 수익을 만들었고요. 최근에 이제 급등 나오는 코인들이 미친 듯이 올라가기 때문에 하루 만에 50%, 100%, 200%씩 수익이 나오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이 되고, 그런 기회들을 저는 정확한 타점을 우리 구독자분들과 우리 이제 카톡방에 입장해 계신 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있고, 정확한 매도 타점까지도 업데이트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플레이드 코인 매수하고 하루 만에 200% 수익을 챙긴 것처럼 단타 코인들, 그리고 어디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는지를 체크하고 그 가격까지 뺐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는 제가 계속해서 단타 그리고 재공략 타점까지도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플레이드 코인 200% 수익 챙기신 분들, 그리고 앞으로도 50% 100%씩 크게 단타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지금과 같은 반감기를 앞둔 강력한 호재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 시장에서 돈을 싹 끌어두셔야 되니까요. 수익 문자 받는 방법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앞으로 단타 수익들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으로 그리고 계좌 승진의 기회로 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